오늘 이 시간에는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여름 휴가 기간 때 서울을 잠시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서울에 좀 일이 있어서 갔다가 시간이 조금 남아서 또 부산 촌놈이 언제 또 서울 올라가 보겠습니까? 예, 그래서 좀 몇 군데 평소에 가보고 싶었던 곳을 좀 가게 되었는데요. 그곳 여러 군데 가운데 한 곳이 바로 인사동 거리였습니다. 예, 인사동 거리를 한번 좀 가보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가게 되었는데요. 뭐 가보신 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인사동 거리는 이제 한국 고유의 그런 문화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뭐 전통 찻집부터 시작해서 뭐 공예품, 또 전통 문화, 이런 한국에 관련된 것들이 좀 즐비해 있는 곳이 바로 이 인사동 거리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들도 정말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국인이지만 처음 가봤기 때문에 마치 외국인인 것처럼 앞만 보고 옆에 구경만 하고 이렇게 돌아왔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때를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 지금도 이제 기억이 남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거리를 지나가면서 인상 깊었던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간판이었습니다. 간판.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간판 보고 뭐 저리 인상이 깊었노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이곳 간판은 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영어로 된 간판이 아니라 다 한글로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진을 몇 장 준비했는데요. 네, 저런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보통 위에 사진, 영어로 된 거는 우리가 일반 시내 나가면 볼 수 있는 사진 모습이고, 이제 인사동 거리 가면 저 영어들이 다 한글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더라도 아리따움도 한글로 아리따움식으로 저렇게 바뀌어 있었습니다. 네, 이제 다시 네. 이제 제가 저 한글 간판을 보면서 느꼈던 것은 이것을 느꼈습니다. 요즘처럼 한글을 가르치는 것보다 영어를 가르치는 것을 더 좋아하고 또 영어를 더 잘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이곳에서만큼이라도 한글을 지켜 나가겠다라는 그 의지들을 이 인사동 거리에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가치관이 변하고 유행이 너무나도 빠르게 흘러가는 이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만큼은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바뀌어가는 것이 아니라 원래 모습 그대로 지켜나가는 것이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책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고 말씀도 듣고 배우지만 정작 시대가 변하고 가치관이 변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우리의 신앙을 스스로 지켜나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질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또한 자녀들의 진로, 대학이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지 못합니다. 또 건강 앞에서 이외에도 친구나 세상의 문화, 여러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이 신앙을 지키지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멀어져 갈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심지어는 요즘과 같이 잘못된 교리를 전하는 그 이단들의 유혹에 넘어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신앙을 멀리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저와 성도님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물질도 중요합니다. 많으면 좋죠. 또 우리 자녀들이 좋은 대학 가야 되고 좋은 곳으로 취직도 해야 되고 좋은 곳으로 진로 가는 것도 분명 중요한 일입니다. 또 우리의 건강도 중요하고 세상의 문화, 친구들 다 중요합니다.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들이 이러한 원인들과 문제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애쓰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죄와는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있는지, 아니면 적당히 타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 그 크고 넓은 문으로 가고 있는 건 아닌지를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나 자신은 어떠한 길로 가고 계십니까? 좁은 문으로 가기를 힘쓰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크고 넓은 문으로 가기를 더욱더 애쓰시고 계십니까? 저와 성도님들이 가야 될 문은 크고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그 좁은 문은 길이 협착하고 찾는 사람들도 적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크고 넓은 문은 길도 편하고 많은 사람들이 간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끝은 다르다는 것을 아마 우리 성도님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크고 넓은 문은 결국에는 멸망의 길이고, 좁은 문은 비록 가는 길이 험하고 힘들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의 끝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 바로 좁은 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와 성도님들은 이 좁은 문으로 가기를 힘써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을 멀리하지 않고 우리가 지금까지 듣고 배우고 몸으로 체험한 이 신앙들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 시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은 매우 훌륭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유대인들로부터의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여러 우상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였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겼던 사람들이 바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이들의 믿음이 얼마나 컸던지 이들의 믿음들이 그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그 믿음들이 소문이 났다라고 말할 정도로 성경은 우리들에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뛰어난 믿음의 무리들 가운데서도, 믿음의 교회 가운데서도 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몇몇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된 재림관들을 성도들에게 가르침으로써 그 성도들을 미혹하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교회 가운데 분쟁을 일으켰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재림은 성경에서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한다라고 아주 명확하게 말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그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미혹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지금 당장 일어날 것 같다라고 이들은 생각하게 되었고 그 결과 이들의 모든 삶들을 그냥 다 내동댕이 치게 되었다는 것이죠. 아무 일도 아니하고 어차피 주님 오실 건데 내가 왜 뭐 밥하고 빨래하고 돈을 벌고 하는지 그 이유들을 몰랐던 것이죠. 그래 모든 삶들을 그냥 아무렇게나 허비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러한 모습들은 과거에 누렸던 굳건한 믿음들이 조금씩 조금씩 흔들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자신의 신앙들을 온전하게 지켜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들의 잘못된 신앙관을 바로잡기 위해 오늘 본 서신을 보내게 되었고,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거짓된 가르침을 비롯하여서 우리의 믿음들을 흔들리게 하는 유혹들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지켜내고 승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두 가지로 이 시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신앙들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정체성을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13절과 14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아멘. 바울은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처음부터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사람이며 복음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해 너희들은 거룩하게 되었고 진리를 믿음으로써 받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도록 인도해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너희들의 정체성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바울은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장차 그리스도인으로서 누리게 되는 영광과 특권 역시 불의한 자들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의 크고 놀라운 것들이 있음을 바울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은 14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면 복음으로 부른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케 되는 무한한 영광과 특권을 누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의한 자들이 얻게 되는 결과와는 극과 극의 모습임을 알 수 있는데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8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면 불의한 자들이 얻게 되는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불의한 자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멸망이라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여러 거짓된 말로 인해 믿음을 저버리고 믿음이 흔들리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복음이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들어왔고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이 누리게 되는 영광과 특권을 말해줌으로써 그들의 정체성을 다시 한 번 더 그리스도인임을 확신시켜 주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 역시 세상의 여러 유혹들로부터 나의 신앙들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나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저 두루뭉실하게 나타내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나의 정체성을 그냥 두루뭉실하게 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이미 세상의 여러 유혹의 절반이나 넘어간 것과 다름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하지 못하면 얼마든지 그 유혹들에 넘어갈 수가 있고요. 또 그 유혹들을 제대로 분별할 수가 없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 살다 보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그런 상황들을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다양한 상황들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우리가 술자리와 그런 주일 성수 문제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간혹 세상의 친구들을 만나다 보면 술자리를 하는 것, 술자리가 이루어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것입니다. 내가 술을 먹지 않아도 이미 다른 친구들, 세상 사람들은 마시기 때문에 그것을 못 마시게 하는 것은 힘들 것입니다. 그렇게 술자리가 마련되면 너나 할 것 없이 술잔을 돌리고 너도 한 잔, 나도 한 잔 마셔라 마셔라 하면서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시지를 않죠. 그런데 주변의 친구들이 권유합니다. 딱 한 잔만 마셔라. 너 때문에 술맛 떨어진다. 안주 그만 먹고 술 좀 마시라라고 유혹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안 통하면 우리가 몇 년 친구인데 우리 의리가 이것밖에 안 되느냐 하면서 온갖 말로 우리들의 유혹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로 술잔들을 우리들의 입으로 들이대는 경우들이 많이 많이 겪게 됩니다. 또한 주일 성수 문제 역시 이와 비슷합니다. 주일날 예배 안 드리고 가게 문을 열고 또 그렇게 하면 좀 더 많은 물질을 벌 수 있는 유혹들을 받게 됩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은 주일만 되면 주말을 이용해서 1박 2일, 2박 3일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친구들이 제안을 합니다. 오늘 시간이 이때 주말이고 휴일이니까 한번 놀러 가자라는 주말, 다음 주에 예배 드리면 되지, 그런 식의 유혹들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상황 가운데 만약 나의 정체성을 그냥 이도저도 아닌 그런 두리뭉실하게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보듯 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유혹들에 넘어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술 한 잔 정도야 할 수 있지라는, 친구들과 오랜만에 만났는데 한 잔 정도야 할 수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들로 말미암아 자신을 정당화시킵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 역시 이번 주가 아니더라도 오늘이 아니더라도 다음 주에 드리면 되지. 한 번 정도 빠지면 크게 죽을 죄인가, 그러한 마음으로 그러한 생각들로 나 자신을 죄를 정당화시킬 때가 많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의 정체성을 바르게 하고 확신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코 그 유혹들에 넘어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술 한 잔도 용납하지 않게 될 것이고요. 예배에 빠지는 거 그 한 번 정도, 한 번도 용납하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은 나 자신이 이 땅을 살아가시면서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특별히 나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죄로 죽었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진리를 깨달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했다라는 이 사실을 확신하고 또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세상의 어떠한 유혹으로부터 우리는 미혹되지 아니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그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임을 잊지 마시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굳건하게 서서 지켜야 됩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아멘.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이탈을 보면서 남아있는 성도들에게 권면하기를 굳건하게 서서 지금까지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전통은 사도들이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내용들을 초대교회에 가르쳤던 내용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을 반드시 지켜야만 했던 이유는 이 전통들은 앞으로도 후손들에게 신실하게 전수되어야만 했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전통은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믿음과 삶의 토대를 이루어가는 토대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로 표현하면 한마디로 우리의 믿음과 삶의 생활의 표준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통을 지켜야 한다는 것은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에게는 바로 성경적인 그리스도인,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고 말씀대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는 것으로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데살로니가 몇몇 성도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과 여러 유혹들에 넘어감으로써 바울로부터 배운 가르침과 전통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의 믿음과 삶의 표준이 되는 그 가르침으로부터 벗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성도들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 너희들의 믿음과 삶의 표준이 되는 그 전통을 지켜야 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통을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서라고 권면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야 됨을 의미합니다. 굳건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의 핍박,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 세상의 여러 유혹들 앞에서 승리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의 삶의 표준이 되는 이 말씀을 지켜내고 말씀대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말씀의 반석 위에 자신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셔야 됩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지만 이 믿음들을, 이 말씀들을 우리가 지켜나갈 수가 있고, 결국 이 말씀을 지켜나간다는 것은 결국에 나의 신앙을 지켜나간다는 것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오늘날 우리 사회는 자꾸만 말씀과는 반대되는 것들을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말씀과 반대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이득이 되는 것처럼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적당히 타협도 하고 불법들을 행해야지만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우리 회사에도 좋은 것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들은 결국 악에게 악으로 지는 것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결코 부정한 방법들로 이기는 것이 결코 이겨냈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악을 악으로 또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악을 이겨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세상에 거짓된 가르침들과 유혹들, 핍박들이 있지만 우리가 여기에 동조되기보다는 참된 진리를, 이 말씀들을 끝까지 지켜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저와 성도님들 스스로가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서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이야말로 거짓과 유혹으로부터 승리하는 길이며 나의 신앙을 온전히 지켜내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에 이 말씀, 더욱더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를 힘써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성도님들의 이러한 믿음의 투쟁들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게 결코 우리의 이러한 믿음의 투쟁들 가운데서 우리를 결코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이죠. 오히려 우리가 힘들 때마다 우리의 마음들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에 그 마음들을 위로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6절과 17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려운 우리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여기서의 위로는 어떤 위로를 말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위로는 단순히 그냥 물질적인 위로, 우리가 외적인 그런 부유함의 위로를 뜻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위로는 성도들만이 누릴 수 있는 위로를 의미합니다. 즉 저와 성도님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 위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은 하늘 소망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상하고 아픈 마음들을 하늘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독여 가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 천국에서 왕노릇하며 영원히 살 소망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용기를 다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신앙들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에 우리는 얼마든지 그 말씀의 반석 위에 믿음으로 굳게 설 수 있는 것이고 그 믿음 위에 또한 굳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두루뭉실하게 또 서 계시면 안 됩니다. 이왕 서시는 것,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을 의지하여 굳게 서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시련과 손해 가운데서도 이 하늘 소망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들을 온전히 지켜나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TV를 시청하다 보면 오랜 시간 몇 대를 거쳐서 장사를 하는 가게들이나 그런 도자기 집들을 보게 됩니다.
그 장면들을 보면 모든 리포터들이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좀 쉬운 방법이 없냐라고 물어봅니다. 현대식도 있고 기계식으로 하면 지금보다 더 편하고 더 많은 양들을 생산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물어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질문에 모든 그 장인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 방법들을 현대식으로 바꾸고 좀 편하게 하면 비록 내 몸과 이런 여건들은 편해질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고유의 맛과 멋은 잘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비록 내 몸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 맛과 그 멋을 지켜내기 위해서 힘듦에도 불구하고 수동적인 방법들, 그 어려운 방법들을 택하고 나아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물며 저와 성도님들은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그 구원을 선물로 받음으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성도님들은 이 온전한 신앙의 모습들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치열하게 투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값없는 그 은혜, 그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누린 그 이 구원입니다. 근데 이 구원을, 이 신앙을 그저 내 뜻대로 편안하게 적당히 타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을 변질시키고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저 내 좀 편해 보려고 크고 넓은 길로만 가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받은 이 구원을, 이 신앙을 온전하게 지켜 나가야 됩니다. 좁은 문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정체성을 잊지 마시고 또한 믿음의 말씀의 반석 위에 믿음으로 굳게 서심으로 말미암아 이 신앙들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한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